올라오시면 한번 찍해서 소독하시고 본인 차례 끝나면 이걸로 마이크 한번 뿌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강의 확대하면서 꿈도 지키면서 재밌는 시간 가지길 바랍니다. 파이팅 하세요.
자기는 하고 싶지 않은데 남에게 끌려서 덩달아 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강남, 혹시 서울의 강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가요? 타석에는 유한준이 서 있습니다. 풀카운트 상황 끌어당깁니다. 타구 왼쪽으로 깊게 라인 안쪽 떨어집니다. 3루 주자 가볍게 득점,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유한준의 2타점 적시타, 2점 더 달아나는 KT 위즈입니다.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10살 때부터 지금까지 인생의 절반이 넘는 시간 동안 아나운서라는 꿈 하나만을 바라보며 달려왔습니다. 연초부터 내림세를 지속하던 생산자 물가가 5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달 생산자 물가 지수는 102.52로 한 달 전보다 0.5% 상승했습니다. 거리를 오가는 시민들의 옷차림도 한결 더 가벼워진 모습인데요. 오늘 오전 경기와 강원 내륙 곳곳으로는 폭염특보가 더 확대됐습니다. Yo, let's get it! 내 이름은 이주혜. 거꾸로 하면 해주리. 뭘 해줘? 당신께 웃음을 드리리. 저는 웃음을 드리는 방송인이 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폭염특보가 더 확대됐습니다. 사람들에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사실만 전달하는 아나운서가 되겠습니다. 농축수산물 출하가 늘며 농림수산품 물가가 한 달 전보다 1.6% 내렸지만 석탄 및 석유 제품이 21.
안녕하십니까, 황하빈입니다. 잠시 저를 봐주시겠습니까? 저는 방송을 하면서 이러한 강점을 살려서 시청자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이번 주 동안 이어지는 만큼 더위로부터 건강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